할수 있다. 그렇게 바라지는 맛세요 나무와 바위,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 말아요 그대의 마음의 문을 하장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일 거예요 달을 보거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얼마나 마 화려한지 알아요 그대의 안성깊은 사소 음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뭔지 아나요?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을 얼마나 그릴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. 눈이 필요한 거죠. 아름다운 빛의 세상 함께 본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수 있어. 박수.